자, 오늘은 Five Guys를 먹어보겠습니다.
음, 미국의 삼 대 버거.
미국 삼 대 버거 중에 하나죠. 첫 번째 쉐이크쉑, 두 번째 인앤아웃, 세 번째 Five Guys. Five Guys가 중부인가요, 팀장님?
중부.
음, 음, 여러분 감자튀김.
아, 땅, 땅콩의 바다네, 땅콩의 바다.
아니, 되게 맛있어요, 이게? <laughs> 땅콩바다. 여러분, 미국에 <laughs> 밀크쉐이크 중에 땅콩 버터 맛이 있거든요. 제가 먹어볼게요. 나. <laughs> 저기 진짜 땅콩바다네요, 땅콩바다.
어, 음.
와, 이거 어마무시합니다, 맛이 정말. 와, 이거 진짜 꼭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뭐죠? 잠깐만요. 그리고 이게 Five Guys 버거 두께 보세요. 이렇게 장난 아니에요. 이 팀장님 거, 이건 제 거. 조금 작죠? 자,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Five Guys 치즈버거. 치즈버거인데 mayo, lettuce, tomato, 케첩, 머스타드, onion, 그냥 onion 말고 grilled onion plus grilled mushroom. 그렇죠.
이런, 이런 얘기를 해줘야지.
네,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자, 그러면 실제로 <laughs> 치즈, 치즈, 치즈. 실제로 맛이 어떤지 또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와, 햄버거 왜 이렇게 상큼해요, 팀장님? 와, 장난 아닌데요.
아,
속. 네, 뭔가 햄버거 너무 축축해요. 좀.
이게 이 은박으로 싸서 일 분 있다가 resting해서 주니까
네. 아, 찌, 찌, 약간 찐 버거.
일부, 일부러 이렇게 그런 식감을 만드는 거죠.
아, 좀 열해. 엄청 축축하고 뭔가.
긴 한데 가자마자 땅콩이 있잖아.
네.
이 다 지금 땅콩 기름으로 한 거잖아.
아, 이게 땅콩 기름이에요?
다 땅콩 기름이야.
와, 일부러 땅콩 기름을 쓰는 거예요?
음.
왜요?
그게 여기 트렌드야. 땅콩을 좋아한대. 이 다섯 형제들이.
우버이츠 햄버거 두 개, 프라이 두 개, 그리고 쉐이크 두 개 다 해서 얼마게요?
일 불 할인.
칠 불 할인 받아서. 정답은 이제 얼마였죠?
육십 불. <laughs>
<laughs> 육만, 육만 천, 한, 이 세트 하나에 삼만 삼천 원. 와, 이게 원래 이렇게 비쌌나요? 미국이? 여기 파이브 가이즈가?
근데 그때 오십 불 나왔어.
네.
프라이, 프라이 큰 거 하나만 시켰는데.
음.